네, 안녕하세요. 양매매윤입니다. 네, 비트코인 해외 선물 3분봉 단타 매매. 오늘의 주제는 지지와 저항을 이용하라 라고 하는 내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차트 보면서 여러분과 같이 이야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차트, 현재 시간 실시간 비트코인 해외 선물 60분봉 차트입니다. 60분봉 차트에서 제가 앞에 영상에서 이 부분에 대한 그 설명을 영상으로 드렸죠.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서 사실 매도가 좀 빠르긴 했지만 어쨌든 뭐 수익 구간으로 달성이 됐고, 지금 이제 설명드린 부분은 그 후에 진행된 이 부분에 대한 그 매매에 대한 이야기고요. 여기서 진행됐던 지지와 저항을 이용한 매매가 어떻게 적용이 됐으며, 네, 그리고 그동안 진행했던 스탑 매매, sell stop buy stop 매매에서 이번에는 buy limit으로 저항, 그러니까 지지 라인을 형성하는 곳에서 매수를 들어간 거죠. 네, 박스권 돌파가 아니라 지지 라인을 저점의 지지 라인을 확인하고 buy limit으로 들어가서 수익을 만들어낸 그런 매매고요. 네, 이제까지 이거 포함해서 이제까지 진행된 매매의 결과를 보면 8월 15일 날 1만 달러를 기준으로 출발해서 현재 지금 14,000 네, 638달러. 그래서 대략 누적 수익은 현재 기준으로 보면 대략 한 46% 정도 됐고요. 거래일수로는 한 6거래일 정도 됩니다. 생각보다 수익이 아주 잘 나고 있고, 그리고 이 수익이 나는 구조를 우리 참여자분들이 이해를 좀 하셔야 됩니다. 참여자 이해를 하셔야 되고, 프로세스도 지난 동영상 올려드린 것들 가운데 네, 프로세스에 대한 설명들이 꾸준히 지금 같이 공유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공부가 좀 잘 진행되길 바라면서, 자, 마지막 매매 대략 한 $200 조금 넘는 수익을 낸 그 마지막 매매가 어떻게 이루어졌는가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 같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 진행할 때 제가 앞에 영상에서 이 매매를 설명하던 시간 타임이 대략 어느 타임이었냐면 이 부분 이때쯤이었거든요. 제가 사실 이거 그 영상 찍고 난 후에 바로 매수를 들어간 타이밍인데, 이때 제가 일봉을 가지고 의미 있는 그 설명을 해드렸어요. 일봉의 모습을 보면, 자, 보이시죠? 자, 여기서 좀 그 거래 내역 지우고 볼게요. 제가 일봉 이 앞에 그어놓은 이 라인이 앞에 영상을 만들면서 제가 그어놓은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뭐라 그랬죠? 이 지금 차트가 일봉상의 우상향 추세, 몸통상의 저점을 연결해 봤을 때 우상향 추세의 저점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많다. 네, 저점을 찍으면, 물론 여기서 저점을 찍고 밑으로 이렇게 하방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얘는 지금 현재 추세상으로는 저점을 찍으면 네, 우상향으로 돌파가 그 상승이 나왔단 말이에요. 이거 확인했고 이 추세선을 그어놨죠. 이 그어놓은 추세선을 60분봉으로 보면 네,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보여요. 근데 실제 제가 매수를 들어간 시점은 이 시점이란 말이에요. 엄밀하게 얘기하면 일봉상 몸통의 저점, 예를 들면 이 라인, 이런 라인 있죠. 이 라인까지 오지는 거의 왔는데 오지는 않았어요. 네. 그랬는데 볼린저 밴드의 하한선에 있었고, 매수 시점으로 보면 볼린저 밴드의 하한선에 주가가 닿았죠. 그러면서 구름대 하단에 닿았고요. 그러면서 또 하나 뭐가 있죠? stochastic 과매도권에서 이렇게 살짝 올라가는 모습이 보였어요. 여기서 올라가는 모습 보였고, RSI는 과매도권까지 내려가지는 않았는데 거의 과매도권 근처에 와 있어요. 즉 여러 가지 다양한 보조 지표들이 이야기하는 그 현재의 상황이 저점이다라고 하는 다양한 현상들을 보여줬죠. 볼린저 밴드 하한선, 일목, 그 일봉상의 추세상 저점, 그리고 지금 구름대 하단, stochastic slow 저점, RSI 저점, 이런 다양한 요인들로 봤을 때 이 시점은 저점이다. 그렇다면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겠죠. 여기서 저점을 하락 돌파로 예상한다면 셀 스탑의 주문을 들어가야 되고요. 여기서 저점을 지지라인으로 본다면 저처럼 buy limit의 주문을 들어가서 상승에 배팅을 해야 되겠죠. 근데 저는 상승으로. <laughs> 왜? 가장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뭐였어요? 일봉상 저점 추세를 이탈할 가능성보다는 거기가 지지라인이 될 것이다라고 하는 관점이죠. 저의 관점. 그래서 매수가 됐고요. 그럼 매도는 왜 여기서 매도를 왜 했습니까? 지금 60분봉상으로 보면 여기가 왜 매도 시점이죠? 라고 궁금한 부분들이 많을 거예요. 예를 들면 60분 봉상에서 22평에 닿은 것도 아니고 구름대 위에 올라탔고 단지 하나 보면 12평에 지금 헤딩한 꼴이거든요. 모습이. 근데 이거를 또 저는 30분봉에서 매도 타점을 잡았어요. 30분봉 가보면 정확하게 보입니다. 뭐가 보이죠? 정확하게 일목균형표 구름대 하단 라인. 네? 정확하게 헤딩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한 거예요. 뭐냐면 일단 매도 후에 얘가 구름대를 뚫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인다면 이 라인 있죠. 이 라인. 여기 이 라인 보이나요? 여기. 구름대 상단. 여기를 관통하는 지점이 대략 이쯤 되겠죠. 여기를 관통하는 이 라인대가 오면 나는 buy 주문을 다시 들어가겠다.
그랬는데 결과적으로 올라가진 않고 이렇게 밑으로 빠졌죠. 네, 그래서 현재는 60분봉 차트 기준으로 이렇게 횡보 박스권이 진행되고 있어요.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도 말씀을 드려놨는데 이 소폭 횡보 박스권은 결국에는 시간의 문제이지 결국은 추세가 나옵니다. 상방이든 하방이든. 그렇다면 이제 박스권을 어떻게 선정하고 어떤 buy stop, sell stop을 공략할 것인가 하는 것이 이제 여러분들의 능력이 되는 겁니다. 네, 저는 조금 더 지켜볼 생각이에요. 여기서 만약에 저는 현재 기준으로 보면 buy stop을 공략한다면 어쨌든 여기는 돌파가 돼야 돼요. 주가상으로. 여기 이쯤 돌파가 돼야 되거든요. 즉 55,900 거의 그 6만 달러 가까운 온라인까지 돌파가 나와야 여기서부터 buy 주문 들어가서 이렇게 상승이 나올 때 수익으로 만들어내는 것 한 가지. 그 다음에 요걸 좀 짜스를 좀 줄여보면 30분봉 기준이에요. 지금 60분봉 차트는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어쨌든 저점이 이 라인이거든요. 저점. 그러면 무조건 여기는 뭐 저점 깬다 그러면은 셀 스탑 주문 가능하겠죠. 꼬리의 저점으로 이렇게 잡으면 대략 이 박스의 폭이 150포인트 정도 됩니다. 58,500에서 6만 포인트 사이 정도 되잖아. 60,200, 아니네. 58,500에서 1,500에 60,200포인트니까 한 300포인트 정도가 되는 것 같죠? 300포인트가 좀 넘나요? 60,266이니, 260이니까 250 잡고 150 잡고 한 400포인트 정도의 격차가 있네요. 그죠? 요 사이가. 그래서 여기서 물론 조금 더 작은 박스를 그릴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의 선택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보셨죠? 제가 썸네일에서 얘기한 지지와 저항을 이용하는 이 부분. 그런데 트레이더가 고민해야 될 부분은 과연 그럼 여기가 정말 지지냐, 여기가 저항이냐죠. 네, 저는 뭐 결과적으로는 지지와 저항을 잘 맞췄지만 좀 차트의 경험이 좀 부족하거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를 오히려 돌파라고 볼 수도 있을 테고요. 이렇게 하방으로 돌파하기 때문에 여기서 셀 스탑을 주문을 들어갈 수도 있겠죠. 아니면 여기를 상방에 추가적인 상승의 시장이다라고 보고 buy 주문으로 들어갈 수 있을 텐데, 이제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시장을 경험하고 차트를 경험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어떤 그 선택하는 선구안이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무조건 잘할 수 없죠. 네, 여러분들 <laughs> 좋은 골프채 준다고 해서 골프 잘 치는 거 아닙니다. 네. 제가 아이언 세트를 얼마 전에 바꿨거든요. 네. 테일러메이드 P790 시리즈 초중급자용, 중급자용이라고 적당해요. 근데 가격대도 좀 있고 최근에 많이 쓰는 아이언 세트 중에 하나인데, 그거 바꾸자마자 꽤나 고생했어요. 네, 바꾸고 나선 아, 이걸 괜히 바꿨나라고. 네, 그 전에 쓰던 게 이제 젝시오 시리즈를 썼었는데, 그런데 그게 어느 정도 익숙해지니까 이제 제가 원하는 비거리, 제가 원하는 탄도 이런 것들이 나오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똑같습니다. 박스권 그리는 거 저는 아마 몇천 번은 그렸겠죠. <laughs> 저는 그럼에도 박스권을 그릴 때 늘 조심하고 또 살펴보고 또 살펴보고 또 살펴보고 합니다. 네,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모의 투자 충분히 진행하신 후에 저처럼 수익이 확인이 되면 그 다음에 실전 투자로 진행해도 전혀 문제가 안 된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이 좋은 기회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현재 진행되는 이 박스권이 여러분들이 상하방을 선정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예요. 오히려 추세가 나오기 시작하면 박스권을 상하방으로 이미 이탈해버리기 때문에 접근하기 애매하잖아요. 지금 시점에서 이걸 30분봉 기준으로 보든 60분봉 기준으로 보든, 뭐 60분봉 기준으로 봐도 거의 비슷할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저도 60분봉 기준으로 봐도 이 시점이 지금 여기가 지금 상단 돌파 라인 시점이 될 거고요. 네, 이쯤 잡아도 될 거고, 상단은 뭐 이 정도 잡아도 큰 문제 안 되고, 아니면 여기 기준선이 있죠. 이게 지금 일목균형표 기준선이거든요. 기준선을 돌파하는 시점으로 이렇게 박스권 선정해도 될 거고요. 하단은 뭐 여기나 여기나 하단 라인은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잡으셔도 됩니다. 어떻게 선정하는지, 그럼 여러분들이 선정한 대로 박스가 차트가 진행되지 않습니다. 거기에 맞는 또 대응 시나리오가 진행이 돼야 되죠. 네. 그렇게 해서 진행된 결과는 제가 아까 보여드렸죠. 네. 한 일주일 정도 거래되면서 대략 40% 넘는 수익 구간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 이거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공부예요. 공부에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비트코인의 차트를 예측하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네, 이거 전혀 예측이 되지도 않을 뿐더러 예측하는 의미가 전혀 없습니다. 단 해당 구간에 도달했을 때 내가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거지. 예를 들면 이 부분이잖아요. 제가 1시간 봉에서 이 부분에서 제가 여기를 예측하고 주가가 올라갈 것이라고 예측하고 매수한 게 아니에요. 아, 여기는 다양한 요소들, 다양한 보조지표들이 저점입니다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buy로 주문을 들어간 거고요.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밑으로 하방으로 그때 그러면, 아, 그렇죠. 그 얘기까지 맞아야 되네요. 여기 지금 이 두 번째 라인 보이죠? 요 라인. 몸통의 저점을 그어놓은 이 라인이 보이나요? 제가 지금 주문은 생략했는데 이 몸통의 저점을 그어놓은 이 57,952달러에 셀 스탑 주문이 0.6랏이 같이 들어가 있었어요. 네. 왜? 저는 하방에 대한 대비도 해야 되잖아요. 제가. 물론 결과적으로는 올라갔지만 하방으로 떨어질 때 여기 1차 매수한 랏수가 0.3랏이란 말이에요. 근데 내가 예측한 대로 올라가지 않고 주가가 떨어지면 여기 57,952 몸통의 저점 일봉상 몸통의 저점 57,952달러에 0.6랏을 셀 스탑으로 주문을 걸어놨어요. 이렇게 대응해 가는 겁니다. 이걸 하라는 거지 예측해서 예측을 맞았다 틀렸다로 여러분들이 이 매매의 결과가 나오는 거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 며칠 동안 동영상들을 통해서 비트코인 3분봉 단타 매매 5가지 패턴 플러스 보조지표 질질이 패턴, 박스권의 상하단 공략, 오늘까지 포함해서 지지와 저항 등에 대한 이야기들이 꾸준히 반복적으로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공부하셔야 돼요. 공부하시면 지금 제가 실시간으로 진행하면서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는 일주일간의 누적 수익률 여러분 충분히 달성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양매매윤이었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